The only K-pop show you need.
It's life and it's 더쇼!
더쇼! 안녕하세요. 내꺼 하고 싶은 더쇼 구구즈 내꾸즈의 여땅 여상입니다.
섭깅 형섭.
요 준준 샤오준입니다.
와! 아니 이제 막 5월 말인데 이 더위 무엇?
근데 전 그 이유를 알 것 같아요.
뭐죠? 이렇게 더운 이유가?
왜냐면
왜냐면
이제 곧 매운맛 아이돌 에이티즈가 컴백을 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아, 에이티즈가 곧 컴백을 해서 이렇게 더운 거군요.
네, 제 생각은요.
그럼 여당이가 대표로 책임을 져야 되겠네.
제가요? 어떻게요?
그럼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에이티즈 컴백 때문에 찾아온 때이른 초여름 더위를 이기는 법!
이기는 법?
이기는 법?
바로 시원한 수박을 먹으면서 내꾸즈를 본다.
아.
오.
네, 에어컨 필요 없는 내꾸즈의 청량 비주얼로 네, 더위 이겨내시길 바라면서
5월 마지막 주 더쇼 초이스 후보를 영상으로 확인해 볼게요.
사전에 집계된 음원 음반 점수와 동영상 방송 점수, 사전투표 점수에
실시간으로 집계되는 글로벌 투표 애플리케이션 투표 점수를 더해 오늘의 더쇼 초이스가 결정됩니다.
지금 바로 투표 앱을 열고 응원하는 스타에게 투표해주세요.
네, 첫 번째 후보 비상하는 루키 ATBO입니다. 최근 SNS에서 무아지경 스텝 챌린지가 또 엄청난 화제라고 하는데요. 어떤 퍼포먼스인지 무대에서 확인해 볼게요.
네, 두 번째 후보, 전 세계를 매혹시킨 퍼포먼스 doll 바로 카드입니다. 믿고 듣는 카드표 시그니처 사운드, 믿고 보는 카드표 퍼포먼스가 잠시 후 공개됩니다.
마지막 후보는 청량 시크로크로 돌아온 드림캐쳐입니다. 전 세계 12개국 앨범 차트 2위를 차지하며 화려한 기화를 알린 드림캐쳐가 컴백 첫 트로피에 도전합니다.
네, K-팝을 사랑하는 글로벌 팬이 함께 뽑는 더쇼 초이스.
과연 이 중 누가 더쇼 초이스의 영광을 차지할지 마지막까지 지켜봐 주세요.
더쇼
플레이.
SBSM과 세계 각국의 MTV 채널을 통해 방송되는 더쇼가 추천합니다.
오직 더쇼에서만 볼 수 있는 스타들의 잔망 달콤 화르르 고백 공격 타임.
Will you?
내꾸.
미.
네, 오늘은 소문난 사랑꾼 베리베리에서 고백 어벤져스가 모였는데요.
네, 칼각베리는 고백도 칼각으로 한다고 하죠. 너무 짜릿해서 심장이 베일 정도라는 칼각 고백.
베리베리의 Will You 내꾸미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먼저 인연 미모 자랑하는 러블리한 소녀
김도하 씨의 무대를 만나볼게요.
더쇼 플레이.
이분들 중 과연 누가 내꺼 하고 싶은 소년이 될지 두 눈 크게 뜨고 살펴봐야 할 것 같아요.
10점 만점 프로듀서 장우현 씨가 프로듀싱한 슈퍼팝,
그리고 프로 작곡돌 진토벤 진영씨가 프로듀싱한 주마등까지.
네, 글로벌 K-팝 스타들의 프로듀싱으로 탄생한 소년 판타지의 달달 아련한 무대 기대해 주시고요.
이국적 카리스마 빛나는 블랙스원의 무대까지 바로 만나볼게요.
더쇼 플레이.
여기 왔습니다.
네, 한 번 물리면 영원히 중독될 것 같아서 너무 무서운데 이미 몸이 와버렸네요.
치명적인 도끼를 품고 돌아온 시크릿 여신돌 시크릿 넘버의 컴백 무대 놓치지 마시고요.
내꾸즈가 만드는 내 스타일 최애잘
내꾸하짤.
네, 오늘 내꾸하짤을 두 대사로 요약하면
하며
형님, 오늘 섭깅이 살아서 갈 수 있을까요? 걱정 마, 섭깅이는 내가 지킨다. 나 카드야.
오호호.
네, 내꺼 하고 싶은 카리스마 언니, 누나, 오빠, 형, 동생 카드가 궁금하다면 내꾸하짤을 주목하세요.
더쇼
플레이. 안녕하세요. 더쇼의 섭깅 형섭입니다. 오늘의 내꾸하짤 손님은 바로 치명적 강렬함으로 돌아온 카드 선배님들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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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안녕하세요.
KARD
카드입니다.
와! 이번에 새로움과 카드다움을 가득 담았다는 앨범인데요. 어떤 앨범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11개월 만에 이끼라는 타이틀로 앨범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총 9개의 곡이 들어있고 이번에 카드 멤버 전부가 작사, 작곡, 편곡까지 다 적극적으로 참여한 앨범이니까 많이 들어주시고 사랑해주세요.
와, 정말 내꺼 하고 싶은 앨범인데요. 이번 타이틀곡 이끼 또한 새로운 곡이라는데 어떤 곡인가요?
이번 타이틀곡 이끼는 되게 키치하고 캐치프레이즈가 되게 많은 곡이고요. 카드스러움과 카드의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는 곡입니다.
맞습니다.
아, 그리고 또 안무 또한 이 선배님들만의 이 농밀한 그루브가 담겨 있다고 하는데 저 너무 보고 싶어요.
보고 싶으세요?
네.
보고 싶으세요?
네!
BMC 보여주세요.
아, 저요?
네. 셋.
이끼, 이끼, 이끼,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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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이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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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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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아이고, 열정이.
어머머머.
이런 일 자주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 이끼 춤이 이끼 숲을 헤쳐나간다는 그 춤인가요?
네. 정답입니다. 이끼 춤이 헤쳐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 포인트 안무로. 달라붙는 거 막 떼고 이렇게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이끼 숲.
잘했잖아.
아, 이끼 숲을 지나서 가자. 이런 느낌이에요.
좋습니다.
가다 보면 또 악어를 만날 수도 있잖아요. 저는 혼자 못 갈 것 같아요.
아니, 다 같이 가면 되죠.
오, 그럼 오늘 저희 함께 이끼 숲에 가서 이끼 챌린지를 한번 찍어볼까요?
좋습니다.
좋다, 좋다.
갑시다.
Let's go. 선배님, 저희 이끼 숲자를 어떻게 만들어 볼까요?
이끼 숲에 있는 이끼들을 이렇게 헤쳐나가는 느낌으로 하는 게 어떨까요?
저희가 같이 뭔가 똘똘 뭉쳐서 한번 가면은 괜찮지 않을까. 근데 뭔가 무기도 필요할 것 같고.
그럼요.
난 방망이. 악어가 나오면 방망이로 죽일 수 있을 것 같아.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총. 약간 이런.
강력한데?
이런 총. 근데 죽이는 거 말고 겁주는 그런.
겁주기. <laughs>
제가 뭐가 됩니까, 지금?
도망가라.
얘는 때려잡는다고 하지 않았어요?
저도 죽이진 않습니다.
살짝 옆에 이렇게 치우는 용도로.
조금 혼내는. 예. 예.
와, 든든하다. 그럼 우리 빨리 이끼 숲으로 떠나요.
좋습니다.
갑시다.
가보자고.
내꾸하짤 플레이.
Hey brother.
Hey brother.
Hey brother.
Hey brother.
Hey brother. 여러분 모두 내꾸하짤 저장하셨나요?
글로벌 무바톤 장인 카드의 이끼 무대도
내꺼 할 준비가 되셨다면 잠시 후
만나요.
다음 주 여름의 시작을 알릴 걸그룹들의 컴백 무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햇살 쨍, 더위 쨍 하는 초여름밤의 파티를 위한 playlist를 추천해볼까 하는데요.
먼저 저세상 텐션으로 분위기를 주도하고 싶은 분들,
crazy한 vibe 주인공 베리베리의 무대를 주목해주시고요.
여기에 치명 도발적인 매력을 더하고 싶다면 이분들의 무대를 놓칠 수 없겠죠?
글로벌 퍼포먼스 doll 커트가 찾아갑니다.
더쇼 플레이. 보러 가야지.
보러 가야지. 여름 청량의 새로운 장르를 여는 무대가 시작됩니다.
파격적인 카리스마 청량의 주인공,
과몰입 유발하는 세계관 최강자 드림캐쳐의 컴백 무대 바로 만나볼게요.
더쇼
플레이.
SBSM과 세계 각국의 MTV 채널을 통해 방송되는 더쇼.
5월 마지막 주 더쇼 초이스를 발표할 시간입니다.
투표 결과 공개해주세요.
먼저 사전에 집계된 음원 음반 점수입니다.
동영상과 방송 점수, 팬사전 투표 점수입니다.
여기에 생방송 중 집계된 실시간 앱 투표 점수를 합친 결과 더쇼 초이스의 주인공은
드림캐쳐 축하합니다.
네, 컴백 첫 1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드림캐쳐의 본때를 보여준 매운맛 앵콜도 기대해주시고요.
네, 매주 더쇼 방송이 끝나면 공개되는 미공개 꿀잼 영상들은 비하인드 더쇼와
네, 더쇼 온라인 채널 더 K-팝에서 확인해주시고요.
화요일엔 더쇼!
더쇼하면 내꾸즈,
내꾸즈하면 화요팅 하는 한 주 보내시길 바라며 저희는 이만 인사드릴게요.
6월에 만나요.
안녕.
이제야 너를 느껴.